회사의 촘촘한 검증을 거쳐 출시된 기능성 렌즈 클리너. 제작진이 직접 그 성능을 테스트해봤다. 이곳 회사의 김서림 방지 클리너로 닦은 렌즈를 습기에 노출했을 때 깨끗하고 선명한 상태를 유지하는 반면 일반 클리너로 닦은 렌즈는 습기에 노출되자 부옇게 흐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안경 착용자라면 누구나 공감하는 상황. 라면 먹을 때는 어떨까? 회사의 김서림 방지 렌즈 클리너로 닦은 안경 렌즈는 라면 먹는 내내 선명하고 깨끗하게 유지되었다. 제품 하나에도 기능과 디자인을 입혀 특별함을 더한 이곳의 초극세사 제품들이다.
어떤 제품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준비를 잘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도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해야 되거든요. 작년에 저희가 김서림 방지라는 기존에 팔고 있는 렌즈 클리너에다가 기능성을 더해서 제품을 해서 매출을 상승을 시켰는데, 사실 그 제품은 저희가 5년 전부터 오랫동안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코로나 시기를 맞이해서 마케팅을 열심히 해서 안경에 김을 서리면 마스크를 착용하니까 김을 서린다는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마케팅도 열심히 해서 도전을 했고요. 그리고 제품 생산까지 실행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매출 증대에 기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새로운 도전과 철저한 준비를 해온 탓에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지난해 매출액 300억을 달성할 수 있었다.
저희 회사는 대부분 선진국 시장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의 70% 이상 선진국 시장에서 발생을 하고 있고, 주요 거래 국가는 미국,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그리고 이제 일본까지 최대 5개국 정도가 이제 최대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곳 초극세사 렌즈 클리너의 주요 고객인 미국의 한 optical 회사. 화상 미팅을 통해 올해 출시한 신제품들을 소개하고 있다. 우수한 품질을 바탕으로 적극적인 해외 영업을 하며 노력해온 결과 100여 개국, 무려 1,100여 개에 이르는 업체에 제품을 수출하며 해외에서 더 믿고 찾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다.
지난해 이제 매출액 300억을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재생 제품이나 아니면 이제 김서림 방지 제품 쪽으로 신제품이 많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2022년 매출액 목표는 현재 400억 달성을 목표로 지금 뛰고 있고요. 올해는 특히 신제품과 더불어서 이제 신규 시장 진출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